이천십팔 년 연명의료결정제도가 시작되던 해 상담사의 자리에서 저는 중요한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. 사람들은 서류를 쓰러 왔지만 그 서류는 곧 죽음이 아니라 삶을 묻는 질문을 열어주고 있었습니다. 우리 애들한테 부담 주기 싫어요. 막상 그때가 오면 제가 흔들리진 않을까요? 웰다잉을 제도와 동일시하는 오해도 많았지만 좋은 죽음은 결코 서류 한 장으로 완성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. 서명 뒤에 남는 공백, 해결되지 않은 감정들, 그리고 제가 잘 살아온 걸까요? 라는 물음은 제도가 담지 못한 영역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. 그 모든 장면이 말해주었습니다. 연명의료결정제도는 끝이 아니라 성찰의 시작이었다는 것을. 삶을 돌아보고 관계를 정리하고 어떤 모습으로 떠나가고 싶은지를 묻는 용기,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웰다잉의 핵심이었습니다.